물건은 10억 초반 감정되었는데요. 현재 3억 4천대에 나와 있고요. 대지 면적이 460평으로 혼자 사서 원하는 대로 쓰시던 150평씩 3명 또는 200평씩 2명 나누어 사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제주공항과의 거리는 1시간 10분이 조금 안 걸리는데요. 공항과의 거리는 조금 먼 편이며 향후 성산읍에 제2공항이 생기면 훨씬 편리해지긴 할 것 같습니다. 집 안쪽으로 차가 들어가 있는 걸 보면 마당 주차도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집 앞쪽 넓게 주차 가능해 보이는 공간이 있고 나라 땅이었어요. 여러 대의 주차도 가능할 수 있겠다 보여집니다. 국유지 도로로 지정되어 있어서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 확인해 보시고요. 매각기일은 12월 5일 화요일입니다. 임차인 문제 없고 떠안아야 할 권리 문제도 없어요. 처음 감정가 10억에서 현재가 3억 4천대까지 떨어져 있고요. 바로 아래쪽 토지가 22년도 평당 130.